태국어과 공구학번 출신 길민이라고 합니다. 어, 해외 취업에서 힘들었던 점은 어, 해외에 나와 보시면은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이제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수업을 조금 뒷전으로 미루시고 이제 친구들과 이제 즐겁게 생활하시는 분들도 나와보시면은 학교에서 조금이나마 더 공부를 열심히 할 걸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나와서 일을 하다 보면 사람 사는 곳이 이제 적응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환경에서라든지 이제 본인이 적응을 잘 하실 수 있게끔 이제 해외에 나오기 전에 준비를 좀 하셔서 이제 어 힘들더라도 버티고 이제 하나씩 더 배워가시면은 이제 해외에서 충분히 한국에서 생활하시는 것처럼 잘 이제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를 잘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